네. 저희 여기가 미팅 장소예요.
음, 음,
네, 여기가 미팅 장소. 여기가 main entrance. 그래서 여기서 밖으로 나가시면은 아까 그 계단하고 분수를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여기 기억하시는 방법은 요 사진 두 개 기억하시면 돼요. 예. 예, 요 오른쪽에 있는 이름을 셰이크 자이드 빈 술탄 알 나흐얀이라고 하고요. 저희 아까 다녀오셨던 그 모스크 이름의 주인공이에요. 예. 그리고 왼쪽은 셰이크 칼리파 빈 자이드 알 나흐얀이라고 하고요. 부르즈 칼리파 이름의 주인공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가 아버지, 여기가 아들, 지금 현재 아부다비 지도자 아랍에미레이트의 대통령의 형이에요. 예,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저희 미팅 장소 여기에요. 여기. 예, 조금 이따가 시간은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리고 좀
Uno, uno volevo, uno.
자, 저희 여기 다니시면서 사진은 다 찍으셔도 되는데 한 군데 안 되는 데가 여기 바로 옆에 있는 리셉션. 호텔 카운터는 찍지 마세요. 예, 보안 문제 때문에 찍지 않는 걸 권고한다고 합니다. 예, 자, 저희 그럼 앞쪽으로 오실게요.
요 안에 찍으면 뭐 호텔이 저 호빵 똑같네. 어, 안에 넓다. 야, 꽃 이쁘네, 저거. 그네. 꽃 이쁘지? <laughs> 뒤에 있으면 사진 찍어 뒤에 따라오는구만. 아, 인근에 나도 왜 뒤에 오나 했더만. 사진 찍고 있네. 야, 못 찍고, 못 찍고.
Just tell them to sir, you check in and come, okay?
잠깐만 기다리고 계세요. 예, 바로 금방 자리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Just a few minutes, okay?
오케이.
For the confirmation.
네.
천이백육십.
일 조, 육 조, 일 조, 육 조 여기 네 분 여섯 네 분 두 분 같이 앉아주시고 두 분 두 분 이쪽으로 같이
아이고, 아이고.
아, 아니,
앉아주세요.
일조, 육조, 여섯 명.
아니, 아니, 우리 금커피 먹으러 엄청나게, 엄청나게 럭셔리한 곳으로 인도해 줄 줄 알았더니 좀 이거는 좀 <laughs> 저런 막 룸으로 가야지.
자, 여기서 잠깐 설명드릴게요.
그다음에 뭐 커피 한 잔 마시고.
화장실을 가시려면은 요 거기도 안내드릴게요.
음.
화장실은 요 기둥 뒤쪽에
다른 기자들도 다 여기 와서 기다리는
점심을 금커피를 양채워야 되겠어요.
보면은 벽면에 문이 하나 있어요.
밥 먹다 먹고.
거기로 들어가시면은 여자 화장실. 반대편이 남자 화장실. 먼저 보이는 게 여자 화장실이에요.
이야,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진짜.
어, 화장실은요.
트레킹을 하는 것도 아니요.
여기 보시면은 요 기둥 있죠? 요 기둥 따라서 쭉 가시다 보면 왼쪽, 왼쪽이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있어요.
오른쪽 남자, 왼쪽 여자.
예, 여자 화장실.
음, 가자.
그걸 건너가면은 남자 화장실이 있어요.
빨리 갔다 올게.
벌써 갔다 와? 금커피 안 먹고 가?
아니야.
난 안 갈 거야. 어떻게 금커피 나오기 전에 어떻게 사진 한 방 찍어야 되나? 금커피가 나와야 찍지.
커피하고 나오면은 제가 안내드릴 시간도 안내드릴 거고.
뭐 커피는 리필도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커피 종류는 하나 딱 하나 나와요.
나 나오네.
케이크, 케이크 나오네.
카푸치노.
하나, 이렇게 아이세로.
아니요, 핫.
아, 이것도 알아주는구나. 장지가 딱 한 잔은 가져가고.
어이, 금, 금 뿌렸다, 금. 금 뿌려졌는데, 이게? 금가루?
금가루예요, 이게?
응.
음, 금뿔 있다고 여기.
예.
아, 금커피, 이게 케이크네요.
금케이크.
커피가 아니라
금케이크에다가 금케이크, 예.
K, K, K.
금가루 뿌려도 돼요, 약간?
금케이크.
Thank you.
오, 오리엔탈. 오리엔탈 하나 찍어줘야지. 오리엔탈이 거기 있잖아. 그게 저 하얏트 호텔 앞에 있는 호텔 이름이 오리엔탈이잖아.
먹어봤어요?
응? 이게 오리엔탈이야.
아이고, 야. 이야, 이거, 이거 어디로 갔대야?
먹어, 먹어. 천천히 먹어봐봐.
This coffee?
음, 오케이.
아,
Cappuccino, right?
아, I already informed to the
야, 야, 이거 네 개 다 놓고 찍자.
응, 응.
응?
음. Cappuccino?
야, 여기 한, 하나 더 놔야지.
응. 여기, 여기.
어디 갔어? 커피 남았는데. 아유.
I already informed to cappuccino.
야, 같이 찍자. 이렇게 놓고.
가죠.
네 개 놔. 이것도 놓고.
조금 반만 먹자. 응.
응?
이것도 반만 먹어. 이것도 반 먹어.
자, 사진 잘 찍으니까 알아서 이렇게 찍어봐. 그쪽으로 앉아, 앉아 있어. 이것도 찍어야 돼. 기왕이면 이렇게 좀 들어볼까?
응, 응. 아니, 그럼 그냥 놔둬봐요, 우선.
세 시 십 분까지.
하나, 둘.
세 시 십 분까지.
응.
미팅 장소까지.
저, 저 오시네.
가만히 있어.
빨리 와, 빨리, 빨리.
발코니로 나가보실 수 있으시니까 나가보시고, 아까 저기 피아노
각자 앞에 놓으세요.
그 피아노 뒤에 보시면
야, 이거 진짜, 이건,
드디어 나왔네?
응.
이야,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우리가 찍어드려야 되죠?
금 커피 나왔네?
예?
찍어드리,
아니, 아니, 한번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
여기, 여기 왔다 가서 자, 해봐봐, 해봐봐.
이거 어느 분을 찍어드리,
예쁘다.
아, 괜찮습니다.
아니, 아니, 그게 또, 그게 또 아니지.
야, 그리고 이따가 가만히 있어봐. 넷이서 한번,
먼저 한 장,
어,
예,
응, 먼저 한 장.
어떻게?
예, 예.
이거, 이거는 뺄까? 이거는 괜찮아요?
걔 저, 저쪽으로 하는 야,
다 나와. 당신,
옆으로 잠깐.
너무 재밌다.
당신 일, 딜로 나와.
큰 커피.
다 나온다. 오, 카메라가 좋구나.
자기 아니야, 일어서, 일어서 이쪽으로.
다 나와, 다 나와. 들어, 들어왔어.
응.
괜찮아, 괜찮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다 나왔어. 야, satu, dua, tiga. Satu, dua, tiga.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희 미팅 시간은 세 시 십 분.
감사합니다.
네, 세 시 십 분.
세 시 십 분. 음, 음,
여기로 옆에 보시면 복-, 복도도 되게 예뻐서 저기
어,
한 오십 분 남았네, 이제.
사진 찍기도 좋고, 예, 그리고
음.
그래.
발코니로도 나가 보실 수 있으시고, 그 다음에 아까 피아노 소리 있죠?
오케이, 오케이.
그 피아노 뒤에 보시면 야경 사진을 보실 수 있으시니까,
여기 이거 하나, 이거, 이거, 이거 손 안 댄
어,
그 피아노 뒤로 가시면 큰
거 지금.
응.
틀이 있어요.
아, 이거, 이거.
예.
예, 거기 보시고, 그거 지나면은 미팅
예.
야, 이거, 이거 다시 이렇게 하는 거 찍어줘.
장소, 거기서 더 나가면은, 예, 아까 보셨던 계단하고, 예, 분수쇼
찍었어?
그 우리가 보는 장소가 계단이야?
보실 수 있으시고.
자, 하나.
아, 그래서 쭉 이렇게 다 둘러보시고, 예, 둘러보시고,
어, 그렇지, 그렇지. 알겠어.
요거 볼게.
나가면.
미팅 장소는 그 아까 사진 두 개 있는데, 예, 거기, 예, 거기로 세 시 십 분까지 오시면
어, 어, 어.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돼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갈게요. 예.
응, 응, 응.
찍어줘, 당신이.
음.
해봐봐.
아, 금커피 물만 하네.
이야, 이 대통령 궁도 나왔네. 대통령 궁.
아, 아, 예, 커피,
대통령 궁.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대충 국물 갖다가 이게, 음.
대통령 궁.
언니가 일어서서 찍어야지. 그쪽 자리가. 너무 먹으면 안 되지, 아직.
음, 음,
자기야. 포크를 들고.
먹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포크 들고, 포크 들고 있어요, 빨리.
냅두라. 야, 어지간히 해라, 이제.
커피, 커피보다 한 치약에다, 치약에다. 자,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아이고, 좋습니다.
이 진짜 금 맞아?
일단 내가 먹어볼게, 그럼.
야, 가볍다. 금이 무겁지가 않네요. 무거울 줄 알았더니.
금이 소화가 제일 잘 돼요.
와, 야,
아,
그 우리 정종이나 일식집에서 금 많이 뿌려주잖아.
예.
생선 때 금을 많이 뿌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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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이 입이 들어가니까 굉장히
음,
아니, 금이 제일 잘 소화가 된다고.
가볍네.
금이 제일.
음, 무지 가벼워.
음,
이거 여기, 여기 한 잔 해놨으니까 이제 나중에 가져가서 먹자. 그지?
잘 왔어요. 잘 왔지요?
음,
아들이네, 아들.
다 있어. 어.
우리 딸하고 뭐 한 살 차이인데 뭐. <laughs>
서른다섯, 여섯, 일곱.
일곱. 아니, 토끼띠래. 나랑 띠동갑이요?
아, 그래요?
<laughs> 나랑 잘해보자고.
동갑이시네.
<laughs> 나는 작년에 환갑이었어.
아, 환갑이요.
<laughs>
대단하시네.
아버지랑 아들이랑 오기 힘든데.
그런데 어떻게 아버지가 아들보다 더 잘생겼어? <laughs>
그렇네요.
여보, 김대은하고 너무 똑같아갖고 대은아 지금 나 대은아.
응?
맛있어, 자기야.
음, 맛있긴 맛있다.
달았지?
우리 대은이 사진 좀 보여줘야 되겠다.
음,
뭐, 뭐, 빨리.
음.
음, 맛있어.
이게 잘 녹지?
음.
음,
아, 얼린 먹어야지. 음, 음, 초콜릿이었네.
아, 이거.
이야, 이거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십만 원씩 사 먹으라 해도 내가 사 먹겠다.
저기 조선호텔에 가면 커피 한 잔 십이만 원에 팔잖아요.
음.
아, 조선호텔이 그렇게 비싸요?
루아커피, 루아커피,
음. 루아커피.
그래요?
고양이 커피, 팔만 원에서 십이만 원.
음,
음. 조선호텔 어디에 붙었는지도 몰라요.
아, <laughs> 서울에 살았구나.
<laughs> 또 시골에 살아요.
광화문에, 광화문이야?
아, 어?
아니, 조선호텔?
어.
응, 응,
아니,
조선, 소문동, 소문,
명동에, 명동에.
조선호텔은
응, 그러니까,
소문동이지, 소문동이.
프라자 호텔 옆에 있잖아.
소문동이지, 소문동.
음,
그러니까, 응. 광화문.
그렇구나.
근데 참 사람이 희한하죠. 이런 데 나와서는 돈이 비싸다는 생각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먹는데 한국에 가갖고 실은 커피 한 잔 십일만 원 주고 먹으면 내 스스로가 용서치를 못할 것 같아. 나 그 돈 불우이웃돕기 할 거야. <laughs>
많이 이제 남편분이 술, 술집에 팁은 뭐 이삼십만 원씩 주니까 전혀 그런 상관없어.
그걸 여기 와서 얘기하시면 어떡하신데. <laughs>
그지? 잠시만, 그지?
여기를 옛날에 안 그래도 술집에 가면은 술값은 카드로 기- 밀고 팁은 현금으로 주고 왔다 소리 나도 들었어.
응, 응. 맞아, 맞아. 응, 응. 그랬을 것 같아. 맛만 봐봐. 약간, 끝에,
야, 진짜 맛있다.
오, 다 먹는 거야.
응.
오빠야.
내일 한번 더 와야 되겠다.
맞지?
아이고, 이게
그거 된다? 저거 된다.
아니, 이건 커피가, 커피도 있지도 않아.
응? 이게 된다.
맨 거품만 있어, 지금. <laughs> 거품만 있어.
손가락도 비슷하네.
응?
이게 돼.
손가락.
어떻게 돼? 이게서, 이게서, 호텔 좀 되거든, 이거.
말만, 아니, 진짜 커피는 없어. 야, 진짜 너무 재밌다.
여기서,
응? 야, 금커피 사진 찍은 것만 해도 돈 백 불인지 뭐 팔십 불인지 안 아깝다.
average price, 이게서,
아, 웃겼다, 진짜. 얘도 금티 눌렀네?
연결돼. 되죠. 근데,
되게 많이.